안녕하세요. 탄성계수와 전단계수, 푸아송비의 모든 것에 대한 이론과 기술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탄성계수는 재료의 물리적 성질을 의미합니다. 건축재료, 기계 부품 재료, 특수합금 등 다양한 분야에서 필수적인 재료의 중요한 성질 중 하나이며, 이와 관련된 탄성계수, 전단계수, 푸아송비는 특히 기계부품 해석 분야에서도 가장 중요시되고 있는 데이터입니다. 최근에는 빅데이터가 중요한 만큼 모든 해석 결과에 대한 실제 측정 데이터를 제시하여야 하는 상황입니다. 또한 최근 신소재 강화유리나 실리콘 웨이퍼, 광학과 dental 재료 등에 대한 소재 물성 평가에도 중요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탄성계수를 측정하는 이론으로는 크게 정적인 방법과 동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정적인 방법은 전통적인 기계식 방법으로 인장과 bending을 통하여 구할 수 있는 Hooke's law 방법으로 신율계를 통한 기울기 값을 가지고 구하거나 strain gauge를 통하여 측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와 다르게 동적인 방법은 공시체의 공진 주파수나 초음파 속도를 가지고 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기본적인 식을 보면 공시체 소재의 밀도와 길이, 그리고 측정된 주파수 값만 있으면 쉽게 탄성계수를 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정적인 방법 중 인장과 굽힘을 이용한 방법을 소개시켜드리면, 인장시 신율계나 strain gauge를 엑스 와이축으로 계측하여 탄성계수와 전단계수를 측정하는 방법과 굽힘 시 시편의 하단에 엑스 와이축으로 strain gauge를 부착하여 측정하는 방법입니다. 자세한 도식도와 계산식을 보시면 삼 점 굽힘이나 사 점 굽힘 시 rosette 타입의 strain gauge에서 측정되는 변화량으로 우선 푸아송비가 측정되며, 동시에 탄성계수는 지지점 간 거리, 굽힘 시 하중과 변위 간 초기 기울기, 시편의 폭과 두께의 계산식으로 계산됩니다. 이렇게 탄성계수와 푸아송비가 구해지면 상관관계로 전단계수를 마지막으로 계산합니다. 다음은 실제 측정할 수 있는 시험 장치와 프로그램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시편 하단에 rosette 타입의 strain gauge와 그에 따른 두 개의 bridge, 두 개의 앰프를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자동화된 프로그램으로 전체 데이터가 도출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동적인 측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존하는 세 가지 방법으로 첫째, resonance 공진법, 둘째, ultrasonic pulse echo법, 셋째, 임펄스 가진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인 resonance 공진법은 정해진 시편 형상이 cubic이나 실린더 형상으로 actuator의 드라이버와 detector가 있어서 시편에서 공진 주파수 값을 찾아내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ultrasonic pulse echo법의 이론과 측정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초음파 종파 센서와 횡파 센서가 있어서 각각 속도는 시간분의 거리로서 피크가 일정 반복으로 나오면 반복 피크가 시간값이고 시편의 두께가 거리가 되어 종파와 횡파의 속도 비율로 푸아송비를 구합니다. 또한 동탄성계수와 동전단계수는 각각 밀도와 속도의 제곱근과 관련된 식으로 계산됩니다. 다음은 실제 자체 제작된 초음파 펄스 에코법의 시험 장치와 프로그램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오실로스코프와 pulse receiver 장치, 그리고 각각 종파와 횡파 센서가 있으며 자동 계측 및 결과를 도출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임펄스 가진법에 대한 이론과 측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직사각형 시편을 제작 가공하고 감쇄가 최소화되는 위치에서 impulser와 마이크로폰으로 고유 주파수 값을 측정합니다. 종파 주파수 측정은 임펄스로 시편의 중앙을 가하고 음향 주파수는 끝단에서 확보합니다. 횡파 주파수 측정은 임펄스로 시편의 측면 상부를 가하고 음향 주파는 대각선 끝단부에서 확보합니다. 이렇게 측정된 각각의 주파수는 테이블 안의 관계식에 입력되어 계산되는 방식입니다. 다음은 시편 형상이 디스크일 경우 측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디스크일 경우는 시편의 중앙을 가진하고 끝단에서 채취된 고유 주파수 값을 에프 원으로 하고 시편의 한쪽 끝단을 가진하고 구십 도 방향에서 채취된 고유 주파수 값을 에프 투로 하여 각각 이 원과 이 투로 계산하여 평균값을 취하면 동탄성 계수값이 됩니다. 또한 푸아송비는 주어진 주파수값 에프 원과 에프 투의 비율로 정해지며 마지막으로 동탄성계수와 푸아송비 관계식으로 동전단계수가 계산됩니다. 이러한 임펄스 가진법으로 추가적으로 공학 분야에 따라 용어는 다르지만 개념은 동일한 재료의 손실계수, 댐핑계수, 즉 내부 마찰계수 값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측정 방법으로는 시계열 분석법과 스펙트럼 분석법으로 음향에 감쇄되는 비로 계수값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이 결과값은 탄성계수와 달리 진동에너지 소실, 재료 내부의 결함, 온도에 따른 거동 현상 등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임펄스 가진법의 측정 장치와 프로그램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주어진 시편을 올려놓는 지그 장치와 마이크로폰 장착 자바라, 그리고 자동 임펄스를 주는 솔레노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종파와 횡파로 각각 선정된 주파수로 자동화 계산되는 프로그램입니다.
지금까지 현존하는 탄성계수 측정법에 대한 이론과 장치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무엇보다 최근 더욱 중요시되고 있는 고온이나 저온 분위기와 in situ 연속 데이터로 많은 연구 논문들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이에 맞추어 보시는 바와 같이 고온 천이백 도까지 가능한 고온 분위기에서 연속적으로 동탄성계수와 내부 마찰계수를 측정할 수 있도록 구축된 측정 장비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기술적인 이론 설명을 마치고 다음 자료에서는 실제 현장에서의 적용 및 응용 분야에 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